플라토비 십자군 두 번째 게임 루트, 이동 경로를 확보하라. 어, 두 번째 게임은 육각칩 중에서 뒷면에 색깔이 있는 칩을 사용합니다. 어, 연두색 칩과 바닥말 칩을 제외한 모든 칩을 뜯어서 주머니에 넣어줍니다. 이때 도시칩도 모두 사용합니다. 그리고 세운말과 바닥말을 준비합니다. 연두색 길칩도 준비합니다. 지도 보드판 가운데 있는 별 모양으로 가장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연두색 화살표 칩을 두 개씩 나누어 가집니다. 세운말을 하나씩 가져갑니다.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합니다. 선은 바닥말 칩 네 개를 모두 가져갑니다. 선이 가져간 바닥말 칩은 어, 내가 선임을 표시하는 것과 동시에 주머니에 있는 칩을 몇 번 뽑았는지 확인하는 용으로 사용합니다. 자신이 가져온 세운말은 자신의 가장 가까운 모서리에 플라토비 로고가 있는 위치에 놓습니다. 세운말이 있는 지점이 출발선이 되며 이 출발선으로부터 중앙에 있는 별 지점까지 이동해야 합니다. 처음 시작할 때 주머니에 있는 육각칩을 다섯 개씩 뽑습니다. 이때 한 번 뽑았으므로 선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네 개의 바닥말칩 중 하나를 자신 앞에 놓습니다. 설명서를 참고하면 참가자 수가 네 명일 경우에는 사 회, 세 명일 경우에는 오 회에 걸쳐서 다섯 개씩 칩을 뽑으며 게임을 진행합니다. 길칩을 보면 다양한 색깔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반드시 같은 색깔끼리만 연결이 가능합니다. 이때 검정은 길이 아니므로 어떤 색깔과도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길칩 중 보라색이 있는 부분은 맞는 길이기 때문에 어떤 길과도 모두 연결이 됩니다. 이때에도 검정은 길이 아니므로 검정과는 연결되어도 길이 연결되지 않습니다. 게임을 할 때는 반드시 한 번에 칩 하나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살표 연두색 칩은 내가 가는 길의 방향을 바꾸거나 더 이상 연결할 길이 없을 경우 모든 색깔 검정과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방향을 정해서 갈 수 있습니다. 화살표 칩은 나의 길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방향을 꺾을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살표 칩을 사용할 때는 화살표 칩과 길칩 두 개를 사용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다섯 개를 놓았기 때문에 두 번째 칩을 뽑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마지막 칩이 하나도 남지 않고 모두 사용하여 중앙에 도착해야 하기 때문에 무조건 일직선으로 빨리 간다고 해서 게임이 끝나지는 않습니다. 칩을 놓을 때는 내가 놓은 마지막 칩에 연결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 예쁘다.
꽃이 만드셨네.
예쁘다. 아직 남았는데 너무 빨리 가면 안 돼. 돌아가야 될 것 같아.
또 세 번째 칩을 뽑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세 번째 칩을 뽑았으므로 바닥말칩을 세 번째 놓겠습니다.
아무 색깔이나 되는 만능 보라돌이.
어렵네. 네, 그러면 안 되는데? 잘 맞았네.
마지막 칩에 반드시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 칩에 연결해도 되고, 내가 가는 길이 막혔을 경우에는 연두색 화살표 칩으로 그 방향을 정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보라돌이.
라스트 팡!
하나, 둘, 셋, 넷. 홀롤롤롤롤로.
홀롤롤. 볼 색깔 잘 나왔네.
한번 쪼그린 맛을 볼까요?
그럴까요?
마지막 네 번째를 뽑았기 때문에 네 번째 표시를 하고, 이때 자신 앞에 있는 길칩과 화살표 칩을 모두 사용하여 별에 도착하여야 합니다. 하나라도 남아있을 경우는 탈락입니다. 마지막 뽑은 칩을 사용할 때에는 중앙에서 접전이 예상되므로 누구의 칩인지 구별되지 않기 때문에 세운 말을 내가 놓은 칩 위에 놓습니다.
방향을 틀어볼까요?
마지막에
이 친구의 진로를 방해하기 위해서 탈락시키겠습니다. 넌 다음에 반드시 여기에 놓아야 합니다.
음, 그래야 돼? 왜? 아씨, 배신자! 아이씨, 개판 올 거야, 이씨! 하! 하!
이 참가자는 별에 도착했지만 칩이 두 개나 남아있기 때문에 탈락입니다. 자, 마지막 참가자가 모두 했지만 마지막 참가자도 칩이 하나 남았기 때문에 탈락입니다. 이때 별에 도착한 사람이 없을 경우에는 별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이 이깁니다. 이겼습니다.